날씨가 참 좋죠. 하늘도 구름 한 점 없고 원리망상 극제치 영심소양 계무애다. 번뇌와 망상을 여여서 좀 멀리해서 마음 가는데 걸림이 없다. 이것이 부처님의 경계인데, 우리가 이제 용수사가 창건한 지 2년 돼서 법문도 좀 많이 들으셨고, 그 기복신앙을 또 오래 했다가도 이제 불교 부처님 안방에 들어가서 불교의 진법을 좀 배울 때가 됐습니다. 또 오늘 오신 분들 보니까 얼굴 보니까 초발심 보살님이 아니고 보살 마살 되시는 분이 많이 오셨네요. 보살이라고 하는 말은 깨달음을 향해서 나아가는 분을 보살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이제 보디살트바라고 이제 인도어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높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불교가 무슨 종교지? 네, 우리 그 홍산화 보살님 앞에 오셨으니까 불교가 무슨 종교입니까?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우리 박 보살님 한번 얘기해 보세요. 불교가 무슨 종교입니까? 괜찮아요? 불교를 깨달음의 종교다 얘기합니다. 깨달음의 종교다. 여러분, 부처님을 다른 말로 붓다라고 하는데, 붓다라고 하는 것을 그대로 해석을 하면은 깨달은 자라는 얘기입니다. 깨닫지 못한 자를 중생이라고 합니다. 늘 고뇌하고 늘 번뇌하고 또 울부짖고 괴로워하는 그런 사람을 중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은 자가 깨닫지 못한 자를 위해서 깨달음을 펴는 것을 부처님의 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깨달은 자의 이야기를 듣고 깨달음을 향해서 나아가는 자를 또 승이라고 하고, 깨달음을 향해서 나아가면서 남들도 깨닫게 하는 자를 정확하게 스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을 줄여서 얘기하면 불법승, 삼보라고 해요. 불교인들은 항상 삼보에 귀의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문해 볼 수 있죠. 왜 깨달아야 합니까? 도대체 깨달음이라는 것이 뭡니까? 어느 절에 가도 깨달으세요. 깨닫지 못해서, 깨닫지 못해서 중생입니다. 이런 얘기 들으면 왜 깨달아야 되는가? 이런 얘기를 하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괴로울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직장에서 팀장이 괴롭혀가지고, 야, 이 직장 옮겨야 되는데 요즘 취직도 쉽지 않은데 어떡하나. 또 사업하는 분들은 요즘 매출이 잘 안 되죠. 내수도 줄고 경기도 얼어붙다 보니까, 야, 이거 망하는 거 아니냐. 이게 다른 거 해봐야 되지 않을까. 내가 십몇 년을 이거 했는데 다른 거 해도 될까 하는 이런 번뇌. 또 결혼하신 분들은 결혼할 때는 참 좋았는데 한 3, 4년 지나고 보니까 조금 달라져요. 그죠? 편해서 달라지는 것도 있지만 단점만 보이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 남자는 기본적으로 여자를 만나면 3년간은 잘 해줍니다. 뇌에서 뭐가 나온다고 그랬죠? 다이돌핀. 이 엔돌핀 같은 그런 평화물질이 나와요. 화학적으로. 그러니까 그 여자가 하늘에 달을 따달라고 하면 그 달을 따려고 언덕에 올라갑니다. 3년간. 3년 지나면 이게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본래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아, 속았다 우리 오빠가. 우리 그 사람이 달라졌다. 이게 달라진 게 아니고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전에는 환각 상태였어요. 이 다이돌핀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괴롭습니다. 나만 바라봐 이랬는데 어느 날 김마담도 바라보고 박마담도 바라보고 이러면 속상하고, 나의 분신인 자식은 참 공부도 잘하고 일류대학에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그 대입에 자꾸 번번이 떨어진다. 그리고 돈이 최고다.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다 하는데 지금 이 사회 어떻게 돼 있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제일 돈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돼 있어요? 구속돼 있잖아요. 그죠? 권력이 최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제가 웃지 마세요. 제가 별명이 오바마였습니다. 오바마. 닮았나요?
네.
<laughs> 닮았어요? 네. 이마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기분 나빠야 할지 좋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바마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 이제 임기가 끝나서 트럼프에게 이제 물려주고 나왔는데, 하, 이제 자유다, 이제 책임 안 져도 된다 하고 그렇게 좋아하는 모습을 인터뷰에서 CNN에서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권력이 최고다 하지만은 오히려 그것이 자기를 족쇄가 되고 옥죄이게 되는, 사람은 말이죠, 속박받지 말아야 되고 자유롭게 살아야 되는데 돈이 속박이 되고 또 권력이 내 발목을 잡고 자식이 그렇게 하고 남편이 부인이 남편에게 속고 돈에 속고, 예전에 그 악극단 나왔던 거 좀 나이 좀 지긋이 드신 분은 기억하겠습니다만 돈에 속고 사랑에 속고 뭐 이런 악극단의 이제 그 뭐 연극 제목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행복이 지속이 안 되는 거예요. 일시적인 거거든요. 이것을 부처님께서 탁 바라보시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스펙을 다 버렸어요. 스펙이 대단한 분입니다, 부처님이. 자, 싯다르타 왕자, 우리나라 왕 세자였고, 인도 그 당시에는 미국의 맨하탄처럼 아주 부유했었어요. 그 나라의 왕국입니다. 석가족의. 거기다가 부인은 지금의 영화배우로 친다면 비유가 될지 모르겠으나 송혜교 정도. 그냥 야소다라 공주. 거기다가 아들도 있었어요. 아들도 라훌라라고 하는 아주 이쁜 생후 6개월 된 아기. 대단한 스펙입니다. 요즘 스님들이 스펙이 대단해요. 제가 그 며칠 전에 그 출연한 라디오 들으셨죠? 울림. 그 라디오를 총괄하는 분이 스님인데 혜민 스님입니다. 그분이 하버드대 석박사예요. 저는 명함도 못 내밀어. 제 스펙은. 이런 분들이 출가를 했다. 부처님이 그 훌륭한 왕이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현직 대통령이 누굽니까? 우리나라에. 문재인이죠. 문재인 대통령이 나 출가할래 해가지고 머리 깎고 출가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 권력과 지위, 명예 모두 내려놓고 그런 분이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그럼 깨달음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언가? 깨달음이라. 깨달음을 얻지 못한 자를 중생이라고 한다. 우리 중생들이 이렇게 앞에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괴로울 때, 너무 괴로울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마음이 많이 힘들고 괴로울 때. 야, 저기 날아가는 새가 부럽다. 이런 얘기를. 그죠? 또 마음이 굉장히 힘들 때, 진짜 그 코너에 몰려가지고 우울해지고, 아, 이래서 사람이 죽는구나 하는 그런 단계까지 갔을 때는 뭐라 그래요? 야, 차라리 저 소나 돼지가 부럽다. 이런 얘기를. 사람이 소나 돼지나 새가 될 수는 없잖아요. 만물의 영장인데. 그죠? 이런 괴로운 부분들을 부처님께서 통찰하시고 그 전모를 다 보고 난 다음에, 아, 내가 스스로 깨우쳐서 깨우치지 못한 그런 중생들에게 법을 펼쳐야 되겠다 하고 하신 거예요. 그것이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깨달음을 자기 스스로 얻지는 못했지만 깨달음을 얻은 자로부터 배워서 깨달음을 성취한 자를 아라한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붓다의 다른 이름이에요. 근데 구별을 해서 이것은 아라한이라고 하고, 또 우리 스님들은 깨달음을 얻은 이로부터 가르침을 받아서 깨달음을 추구하면서 깨닫지 못한 중생들도 깨달음을 하기 위해서 나아가는 사람을 뭐라고 그랬죠? 승이라고 했고, 또 부처님이 이렇게 깨우침을 얻어서 펼쳐진 결집된 그런 경전이나 이런 걸 통해서 깨우침을 이렇게 냈습니다. 이것을 진리라고 하죠. 이것을 법이라고 하고 산스크리트어로 담마라고 한다. 그래서 부처님과 불, 부처님의 법, 그 진리와 또 우리 승가의 가르침, 승, 불법승, 이것을 삼보 세 가지 보물이라고 합니다. 그럼 그 중에 역대 선지식인이나 이런 분들 중에 깨우친 분들이 있어요. 한둘이 아니에요. 역대 큰 스님들도 있고. 그럼 왜 그런 분들에게까지 귀의를 해야 되는가? 나는 그냥 석가모니 부처님 한 분한테만 귀의하면 되는데, 아니면은 그 덕산스님 뭐 요즘 라디오도 나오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 귀해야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왜 그렇게 할까? 그것은 여러분들이 깨우침을 얻은 자가 없다고 하면은 희망이 없잖아요. 나도 깨우치려고 하는데 깨우쳐 본 사람이 있어야 증명이 되고 그것을 배우고 깨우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귀하는 겁니다. 그리고 깨우침을 향해서 나아가면서 자기 자신은 나아가면서 또 남들도 깨우치기를 바래서 괴로움의 언덕에서 행복으로 언덕으로 건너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스님들에게 귀하는 것도 그런 의미예요. 개개인으로 보면은 말이죠. 사사롭게 보면은 여러분하고 저나 똑같습니다. 똑같은 뼈와 살, 피로 이루어져 있고 감정이 있고 또 오욕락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3일에 한 번 머리 깎고 재 있죠. 뭐 태우면 재잖아요. 재 색깔이 잿빛 색깔 이런 승복을 입고 또 금욕하고 금주하고 노력하잖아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귀하는. 불자는 반드시 깨달음의 종교를 향해서 깨달음을 하기 위해서 나가는 것이 불자고, 삼보에 반드시 귀하는 것이 뭐라? 불자라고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불교는 깨달음의 종교인데, 그러면 어떤 것을 깨달음이라고 하는가? 어떤 것을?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 이 사찰, 이 대웅전에 여기 보면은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부처님이고 호신불들이 있죠. 작은. 여기 옆에 보면은 지장 연꽃 인등 호신불인데 이게 1000불이나 있어요.
근데 불을 꺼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캄캄해요. 캄캄한데 그 중에 누구 이름이 올려져 있는 호신불을 찾아라 그러면 여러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예? 못 찾죠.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1년이 지나도 3년이 지나도 못 찾아요. 오히려 찾으려고 하다가 엎어지고 깨지고 일합니다. 그럼 저한테 혼나겠죠. 부처님 불구인데, 그죠? 그러나 불을 탁 켜면 어때요? 한꺼번에 눈이 확 돌아서 금방 찾습니다. 뭐 하나 건드리지 않고 그냥 찾아요. 이것을 깨달음이라고 한다. 맨날 며칠을, 백날 며칠을 그렇게 지지고 볶고 살고 그렇게 돈을 벌려고 권세를 누리려고 그렇게 했지만 결국에는 일시적인 거고 유통기간이 있고 영원하지 않더라. 그래서 괴롭다. 자식 때문에, 부모 때문에. 그래서 우리 불자는 여러분들 지금 원하는 오욕락을 취하면서도 깨달음을 향해서 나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불자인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은 저까지 포함을 해서 부처님의 가르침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운 것과 같고 길을 잃고 헤매는 자에게 길을 알려주는 것과 같고 무언가 이렇게 천으로 덮여 있어서 그 안에 뭐가 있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것을 그 천을 뒤집어서 한 번에 볼 수 있게 해주는 것. 이것이 깨달음입니다. 깨달음, 붓다. 그래서 그 이름이 그분이 부처님이고 붓다라고 한다. 비록 내가 깨우치진 못했지만 이런 좋은 불법을 만나가지고 불법 난봉이라고 했는데 인간으로 태어나기도 어려운데 인생 안득이라고 그러잖아요. 인간으로 태어나서 불법을 알아서 그 환희 속에서 수행하고 정진하면서 여러분들이 깨달음으로 나아갈 때 어떻게 되는가. 자식이 전교 1등 하다가 어느 날 전교 100등 해도 아, 그래 좀 더 노력하면 되지 하는 마음을 냅니다. 남편이 항상 10시에 돌아다가 새벽 4시에 돌아와서 밥 차려 그래도 그래 내가 밥 해줄게 이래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친구한테 느닷없이 전셋돈을 빼갖고 빌려줘도.